듣는 드라마 치킨게임 제구 화 오해의 톱니바퀴.
이제 와인의 진실이 밝혀집니다. 가격의 거품이 사라집니다. 합리적인 가격의 와인바 한 잔 하자, 아니 저기 한 잔 차차. 상수역 사 번 출구에서 한강 방향으로 백 미터. 문의 공이 삼삼사에 오오육사.
아, 십 년 뒤 은퇴하면 당신이 먹여 살릴 거야? 임대 수입이 답이야. 공실률 없는 하남 미사 로얄 팰리스로 계약하자고 여보. 문의전화 공이 오사사 사오오공, 공이 오사사 사오오공.
어? 변호사님, 여기까지 오셨어요?
제 의뢰인이 팔 년 만에 출소하는데 당연히 와야죠. 여기 우산이요.
아, 아, 아니요. 저 잠시만. 저, 잠시만 이대로 있으면 안 될까요? 저 비 좀 맞고 싶네요.
아, 네, 그러세요. 어, 준호 씨. 아, 준호 씨 감기 걸려요. 어디 가서 따뜻한 거라도 좀 드시죠.
저, 사람 마음 참 이상하죠. 문 안에 있었을 땐 괜찮은 줄 알았는데 문 밖으로 나서니까 팔 년이란 시간이 대체 어디로 가버렸나 싶은 게 마음이 추스러지지가 않아요. 여전히 혼자만 덩그러니 있는 기분이.
준호 씨가 결백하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희 공익 변호사팀에서도 이 사건 파트별로 나눠서 지금 동분서주하고 있고요. 힘내세요. 우산 쓰세요.
아, 저, 건우는 바쁜가요?
아, 아, 그게, 아, 김건우 변호사는 오늘 하필이면 재판이 있어서 못 왔어요. 저한테 특별히 부탁하고 갔거든요. 어, 아직 로펌 신참이라 재판 빠지고 이러는 거 <laughs> 말하기 어렵죠. 그래도 우리 팀이 합류해서 꼭 준호 씨 변호를 돕겠다고 했어요. 어, 가족분들이 아직 안 오신 것 같네요. 기다릴까요?
아, 아니요. 안 올 거예요.
안 오다뇨?
면회 안 온 지 이 년 넘었습니다.
아, 바빠서 그러시겠죠. 제가 댁으로 모셔다 드릴까요?
아, 그래 주셔도 될까요? 하, 실은 혼자 집에 갈 용기가 안 나서요.
<laughs> 네, 제 차로 가시죠. 가족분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계세요? 아버지! 준성아! 형 왔어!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누구세요?
예? 아, 저, 근데 아주머니는 누구세요?
전 이 집 주인인데요.
이 댁 안호석 씨 댁 아닌가요?
안호석? 모르겠는데. 아, 전에 살던 집 주인 말씀하시나 보네.
아, 예, 맞습니다. 저 아들 둘이랑 사시던...
그래, 그 큰아들이 살인죄를 지어서 그 충격으로 그 집 안주인이 죽었다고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예, 맞습니다.
그 집 이사 갔어요. 아, 그때 안주인 장례 치르고 얼마 안 있다가 갔지. 이 집도 그때 급매로 나와서 내가 싸게 샀고요.
혹시 어디로 이사 가셨는지 모르세요?
모르죠, 그거야. 아이, 그때 난리도 아니었어요. 기자들이 매일같이 찾아와서 동네에서 항의가 빗발쳤다더라고. 동네 집값 떨어진다고. 아유, 어떻게 살인자 집안이랑 한 동네 샀냐고 난리였지.
어머니만 유일하게 무죄를 믿어주셨고요.
예, 맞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아시오?
제가 그 살인범이니까요.
아, 아유, 무슨 그런 흉한 말을 하시나.
아, 아니요. 그게 아니라 누명 쓰신 거예요. 무고하게 감옥살이 하신 거거든요.
무죄면 감옥에 갔겠어요? 아유, 우린 아무것도 몰라요. 아유, 오하나 소금 뿌려라.
예, 다신 안 옵니다. 다신 안 온다고! 그때 내가 사람 죽였다고 우리 가족들 멸시하고 내 말은 한마디도 믿어주지 않던 이 동네 사람들! 두고 봐. 두고 봐! 너희들이 침묵하는 시간에 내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보여줄 테니까!
그만요. 그만하세요.
혹시 안준호?
예, 안준호입니다. 왜요? 뭐 그때처럼 돌이라도 던지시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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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그게 아니에요.
아니, 어르신 괜찮으세요? 안색이 안 좋으신데요?
나 윤희 애비입니다.
윤... 신윤희 씨요?
그래요. 그 당신이 죽였다는 신윤희 애비 되는 사람이요. 아이, 이 내가 날짜를 잘못 알았네. 아이는 내일 나오는 줄 알고 이 안준호 씨 부모님이랑 같이 이 교도소 앞에 마중 가려고 했었는데 하마터면 엇갈릴 뻔했네요.
아, 네. 아, 차 좀 드세요. 그런데 어떻게 여기까지 찾아오셨는지.
나는 안준호 씨 무죄를 믿습니다. 난 우리 윤희를 안준호 씨가 죽였다는 말 안 믿어요.
아니, 어떻게 저를 믿으신다는 거세요? 제 부모님도 절 버렸는데?
아휴, 이걸 어디서부터 얘기해야 좋을지. 그 준호 씨도 마찬가지였겠지만은 그 재판 자체가 영 개운치를 않았어요. 그때는 이 나도 눈이 뒤집혀서 누구라도 죄값을 치르길 바라는 마음이 앞섰지요.
아니, 뭐 그땐 누구라도 그랬을 겁니다. 이 이혜리가 결정적으로 제 살인 장면을 목격했다고 위증하면서 더 고민하고 자식할 시간조차 주질 않았으니까요.
재판 끝나고 우리 집은 시계가 멈췄어요. 윤희 방은 마지막 날 그대로죠. 애 엄마나 나나 방을 도저히 비울 용기가 안 났어요. 그런데 그 몇 달 전에 집에 도둑이 들었어요.
도둑이요?
네, 그 도둑이 우리 딸 방만 이 쑥대밭으로 만들어 놨는데
아니, 저 혹시 없어진 건 없고요?
그게 더 이상해요. 없어진 물건은 없는데 없어진 사람은 있더라고요.
없어진 사람이라뇨?
이, 이 내가 하도 찜찜해서 이 팔 년 전에 이 사건 담당했던 변호사를 찾아갔었어요. 근데 그 변호사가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졌더라고요.
멀쩡한 변호사가 어떻게 해요? 실종이라도 됐다는 말씀이세요?
또 그 변호사만 없어진 게 아니에요. 그때 증인으로 채택됐던 학교 직원들부터 이 학생들 모두 다 한국에 없거나 교통사고, 심장마비로 죽었어요. 이, 이, 이런 우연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불가능하죠.
마회장 짓이네요.
예, 분명해요.
제가 지난 팔 년간 교도소에서 수없이 많은 변호사들한테 연락하려고 했어요. 그때마다 반응이 똑같았어요.
아이, 그게, 그게 아니에요. 이 내가 그렇게들 알고 계실까봐 이렇게 찾아온 겁니다.
예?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이 내 하도 답답해가지고 이 팔 년 만에 사건 관련 기록들을 샅샅이 다시 찾아봤는데 이 바보 같은 형사들이 이 진범을 놓친 거였더라고요.
아버님, 진범을 놓치다뇨? 언제요? 어디서요?
이 분명 이 증거로 채택됐던 기록에 이 형사가 남겨둔 게 있었습니다. 부산에서 유명한 조직폭력배 중 한 놈이 감옥에 다른 사건으로 잡혀 들어갔다가 거기서 술김에 진술을 했더란 말입니다. 자기가 우리 딸을 죽게 한 진범이라고요.
아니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럴 수가 없어요. 진범은 이혜리입니다.
아유, 잘 진정하고 제 말을 좀 들어요. 이 사건으로 가장 억울한 사람은 접니다. 그리고 준호 씨죠. 우리 둘밖에는 이 상처를 이해할 사람 세상 천지에 없어요.
예, 뭐 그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제 말 잘 들어요. 재심에서 무고를 증명하는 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마 회장네 집은 건드리지 마세요. 그쪽은 아니에요. 다른 진범이나 다른 사람들이 은폐하려는 걸 수도 있어요.
저 아버님, 제가 따님을 잃은 아버님의 고통을 다 헤아릴 수는 없을 거예요. 근데요, 지금 하신 말씀은 저는 못 믿겠습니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준호 씨! 준호 씨!
아유.
김건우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응, 왔나?
예, 회장님.
앉지 말고 서 있게.
아,
긴 얘기 안 할 거니까.
예. 어쩐 일로 부르셨는지.
자네 아주 건방이 하늘을 찌르더군.
제가 뭐 실수라도 회장님께서 시키신 대로 다 했습니다. 해리한테 먼저 사귀자고도 했고요. 충실하게 데이트 코스도 다 밟아주고 있는데요.
약혼한다면서.
아, 그게 말씀드리기엔 별일 아닌 것 같아서요.
부모가 모르는 약혼이 세상에 있을 수가 있나? 어? 여기가 무슨 외국이야? 내가 그런 얘기를 왜 다른 데서 듣고 다녀야 하나?
오해십니다. 해리가 일단 친구들이랑 클럽 하나 빌려서 파티처럼 하자고 한 거지 정식 약혼의 느낌은 아니라서요.
그거나 그거나 생각을 좀 해보라고. 석 달 그냥 만나기만 하다가 떠나는 거랑 약혼식이라고 구두로라도 말로 했다가 헤어지는 게 어떤 게 더 복잡하겠어? 자네 그렇게도 머리가 안 돌아가나?
해리가 너무 다그치는 바람에 제가 거절할 입장은 안 되는 거 제일 잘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돈을 안 줘서 그런 건 아니고?
예? 예?
자네 같은 부류들 아주 뻔해. 내가 미끼 하나 던지면 덥석 물어서는 몇 배수로 돈 뜯어가려는 게지. 남의 돈을 그렇게 쉽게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나? 약혼은 없던 걸로 하게. 자네 말처럼 젊은 친구들이랑 이벤트처럼 작게 하는 거라면 취소하기도 쉽겠군. 안 그런가?
저 회장님, 해리 성격 잘 아시잖아요.
알지? 아니까 지금 미리 단도리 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지. 해리 동창생 안준호라고.
예, 안준호요.
그 친구가 출소를 했다는데 자네 정말 안준호를 모르나?
예, 저는 그런 사람 모릅니다.
음, 죄송해요. 있는 게 라면뿐이네요. 두부를 사드려야 하는 건데.
아니, 출소 후 첫 라면이라 그런지 아, 꿀맛인데요.
음, 음, 어... 아시겠지만 재심은 심판 절차가 있어요. 판결을 뒤집을 결정적인 증거가 있어야 승소가 가능하고요.
아, 그 탄원서도 제출해야 한다고 들었는데요.
네. 여기요. 같이 작성해서 재판부에 제출하면 의견 표시가 돼요. 저는 법적으로 걸만한 재심 청구 사유를 좀 더 뒤져볼게요. 어, 저, 어, 그리고 아까 돌아가신 윤희 씨 아버님께서 하신 말씀은 너무 담아두지 마세요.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재심으로 무죄 판결을 받는 거니까요.
아, 예. 아니, 뭐 그분도 마음이 굉장히 복잡하셨을 텐데. 아까 제가 너무 흥분했네요. 음, 죄송해요. 아, 근데 건우는 좀 늦나 봐요.
네? 아, 아, 그게요? 어, 재판이 늦어지나 보네요.
계세요? 어?
어, 어,
강 변호사님, 퇴근 아직 안 하셨네요?
김변, 아, 그게, 저기...
혹시... <laughs> 야, 김건우.
네, 제가 김건우 변호사인데요. 누구신지...
나야, 임마. 나 안준호, 이 자식아.
아, 안준호 바, 반장?
온 국민의 귀를 사로잡는 대한민국 대표 목소리들이 여러분의 상권에 날개를 달아드립니다. 비싼 광고료? 좁은 광고권요? 걱정 마세요. 국가대표 성우들이 동네방네 여러분을 홍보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함께하세요. 문의전화 공일공 팔육팔육 사구오구. 세상에 이런 좋은 일이.
듣는 드라마 치킨게임 아홉 번째 시간이었습니다.